문제 삼십이 번입니다. 다음 중 항목 레이블이 월, 분기, 연도와 같이 일정한 간격의 값을 나타내는 경우에 적합한 차트로, 어, 중요한 거 뭐예요? 일정 간격에 따라 데이터의 추세를 표시하는 데 유용한 건 물어봤어요. 일정 간격에 따라 데이터의 추세를 표시할 때 유용하다 해서 몇 가지 차트 나와 있는데요. 우리 문제에 나와 있는 차트들 특징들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분산형 차트의 경우는요, 과학이나 공학용에 많이 사용합니다. 이 분산형 차트는요, 불규칙한 간격이나 묶음을 보여줄 때 사용을 해요. 음, 우리 엑셀에서 확인을 해보면은요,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분산형 차트는요, 이렇게 생긴 차트가 됩니다. 이렇게 생긴 차트고요. 어떤 불규칙한 간격이라던가 묶음을 보여주는 차트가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원형 차트입니다. 원형 차트는요, 전체 항목의 합에 대한 각 항목의 비율을 표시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에 대해서 얼마를 차지한다라는 부분인데요. 어, 원형 차트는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부분에 대해서 얼마씩 차지하는지, 어느 정도 비율로 차지하는지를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만든 게 됩니다. 그 다음 꺾은 선형은요. 꺾은 선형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각 항목의 변화라든가 경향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즉 이렇게 범위 지정하고 꺾은 선형을 한번 볼게요. 꺾은 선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변화하면서 어떻게 항목이 변화하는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그 변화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 그 텔레비전 뉴스 같은 거 보면은요, 어떤 뭐 정당의 지지율이 변화됐다라던가 소득 수준이 변화됐다라던가 그런 변화를 나타낼 때 이런 꺾은 선형으로 많이 표시가 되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방사형입니다. 방사형은요, 데이터를 선으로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계열의 총 값을 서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어, 이게 되는 거지요. 한번 보시면 방사형의 경우는요, 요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계열을 선으로 다 연결을 했어요. 그래서 누가 더 높고 낮은지 이 선을 이용을 해서 쉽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만든 차트가 됩니다. 그죠? 자, 각각의 차트들 특징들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문제에서는요, 일정 간격에 따라 데이터의 추세를 표시한다 했습니다. 일정 간격 또는 일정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데이터 추세를 표-, 표시하는 것 어떤 차트인가요? 꺾은 선형 차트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문제 삼십이 번 삼 번으로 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